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십일 장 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오 페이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아래 엎드리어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글로리아 찬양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김주영 장로님 가족 나오셔서 함께 특송하시겠습니다. 나오시겠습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성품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을 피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아, <laughs> 속이 다 시원한가 봐요, 우리 시원이가. 아, <laughs> 야, 예. 그 우리 장로님들 어, 아래로 내려갈수록 목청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시온이도 어, 찬양을 너무 잘하네요. 저 어제도 오셔서 가족들이 연습하던데 제가 이렇게 계속 위에서 봤는데 어제는 시온이가 별로 안 했거든요. 실력을 감추고 아 오늘 <laughs> 실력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여러 가지로 우리 찬양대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우리 가족들이나 또 우리 뭐 선교회나 또 여러 가지로 좀 찬양으로 섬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또 이렇게 먼저 이제 첫 시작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시니까 또 우리 앉아 계신 분들도 이렇게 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 주시면 어, 특송 준비해서 우리가 찬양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또 힘을 얻고 이 한 주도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모아 또 정성을 다해 말씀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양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네. 광고를 <laughs> 이 부에 좀 오시라고 광고를 해야겠어요. <laughs> 일 부, 삼 부에 오시라고 그랬더니 그냥 일 부에 많이 오셔서 다시 조정을 좀 해야겠습니다. 아, 본문 말씀 의지해서 요한복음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요한복음 십일 장 앞부분을 나눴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십일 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본문이지만 이 본문을 읽어가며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우리가 마치 그곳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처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좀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나사로가 그 중병에 걸려서 위독하다라는 소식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가족과도 어느 정도 친분이 있으시고, 그리고 본문에 보면 사랑하는 이런 표현까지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친밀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의 위독함을 듣고 예수님이 바로 그곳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이틀이나 더 머무셨다. 근데 왜 머무셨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된 그런 시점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지난주에 나누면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있고 우리의 요청이 있고 우리의 기도가 있지만 그것조차 응답되지 않는 그때에도 분명히 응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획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 그 가장 좋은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요한복음 앞부분에서부터 그 요한복음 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때를 살아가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 그래서 세상의 소리, 세상의 필요, 사람들의 요, 요구, 어, 환경의 변화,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판단, 이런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때를 살아가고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좀 함께 나눴습니다. 자, 이제 오늘 봉독한 본문 십칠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의 그 전통을 보면 사람이 죽게 되면 바로 당일에 무덤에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온도, 그러니까 우리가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죽은 지 나흘이 지난 겁니다. 어, 이틀을 지체하셨고 어, 오시는 길이 또 하루 정도 길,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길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이 지난 거죠. 더구나 어, 조금 전 말씀드렸던 대로 이스라엘의 기후를 생각할 때 나흘이나 되었다라면 시체가 부패하고도 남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땅에 묻거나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주로 동굴에 시체를 안치했던 그때의 이야기들을 보면 어, 이 나흘은 시체가 부패할 수 있는 시간이다. 어, 이후에 본문 삼십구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무덤의 돌을 치워봐라, 옮겨라, 이때 또 마르다가 이야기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나흘이나 지나 냄새가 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본문을 보아도 우리는 그런 내용들을 좀 짐작하여 알 수 있습니다. 또 당시의 기록을 찾아보면 유대인들, 대표적으로는 랍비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생각이 뭐냐면, 사람이 죽으면 삼 일 동안은 그 육신의 주위를 영혼이 맴돌다가 육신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결국은 몸이 부패하는 것을 보고 떠나간다, 뭐 이런 기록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이 나흘이라는 것은 의미가 있는 날, 그러니까 의미가 있다기보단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 더 이상 그 무언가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바로 이 나흘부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십구 절에 보니까 많은 유대인이 위문하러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아마 나사로의 집안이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위로와 위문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그 가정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르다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자, 우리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아니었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무슨 이야기일까요? 좀 일찍 좀 와 주셨으면 하는 이런 이야기로 들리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병을 고쳐주셨을 텐데 이런 아쉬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지금이라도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위로받음을 또 이야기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자, 이십이 절도 한번 보면 이런 고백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참, 어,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까이서 그리고 또 친밀하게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섬겼던 것 같습니다. 사실 굉장히 귀한 고백이지 않습니까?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참 이 시대 가운데 그 예수님의 어떤 그 여정 가운데 참 만나기 힘든 고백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본문을 읽다가 아, 마르다가 예수님께 오빠를 살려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사실 그런 이야기까지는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고 하나님이 주신다는 이 대단한 고백이지만 조금 더 살펴보면 이제라도 오셨으니 나사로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그리고 가족들을 또 위로해 주실 것을 어찌 보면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하는 정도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즉 이 말씀 안에는 무엇이든지 주실 줄 안다, 무엇이든지 안에 오라비가 살아날 것에 대한 기대와 간구는 들어있지 않다. 그럼 그, 그걸 어떤 식으로 알 수 있는가? 이어지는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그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면 아버지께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 가운데 오라비가 살아날 것을 원했다면 예수님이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마르다가 어떤 반응을 해야 될까요?
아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마르다의 대답이 이십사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뭔가가 좀 다른 질문과 다른, 어, 이야기가 서로 주고받는, 예수님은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현재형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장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두개인들을 제외한 그 유대인들 대부분 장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 부활은 장래의 부활이 아닙니다. 아주 오랜 후에 있는 일들, 미래의 일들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얻으실 수 있는 분, 무엇이든지라고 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도 그 무엇이든지를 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실 수 있는 일들이 있고 하실 수 없는 일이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보면 아직도 그 당시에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까이 친분이 있던 사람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참된 실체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병을 고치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기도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표적을 또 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마르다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던 예수님, 이것조차 알고 있다는 것도 대단하지만 예수님은 그 정도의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삼위 하나님이시고 태초에부터 말씀으로 계셔서 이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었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들은 예수님이 신령한 능력을 가지신 분, 그리고 또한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는 분, 치유의 능력과 또 기적을 행하시는 그분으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힘을 빌어 이 땅에서 능력을 행하셨던 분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와 이 땅에서 그 능력을 행하는 기적을 베푸시는 그 정도의 분이 아니셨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은 자기 자신이 누구신지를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일곱 개의 표적, 요한복음 일곱 개의 표적의 결론과도 같은, 그리고 가장 그 표적의 완성형 같은 그 십일 장의 표적을 통해 예수님은 내가 누군지를, 나는 누구이다, 뭐 나는 목자다, 또 나는 너희는 양이다, 또 이야기하는 그 나는 빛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나는 누구이다, 이것의 가장 절정인 나는 부활과 생명의 주다, 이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말씀을 이렇게 읽고 원래는 이 십일 장 후반부까지 같이 말씀을 또 나누고자 했었는데 계속해서 이 구절들, 특히 마르다가 이야기하고 한 번 더 나중에 마르, 마리아가 또다시 얘기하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참 이 구절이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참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하지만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은가, 그런 질문을 해볼 수 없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을 당할 때, 그리고 실패와 아픔을 대할 때마다 이런 한숨과 탄식을 합니다. 만약 내가 뭐뭐 했었더라면, 또 만약 뭐뭐 할 수만 있었더라면, 다른 것을 선택했다면, 다른 일들이 있었더라면, 그때 내 무엇이 이루어질 수 있었더라면, 뭐 이런 여러 가지 가정을 가지고 현실을 살아가는 현실에서 조금은 비껴가기를 원하고 조금은 다른 결론들을 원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의 모습입니다. 실패와 아픔과 고난 가운데 그렇게 또한 우리의 연약함들을 좀 비켜가고 싶은 우리들의 그 모습이 있습니다. 상황을 탓하기도 하고 또 그 상황을 선택했던 우리를 탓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정말 하나님의 위로, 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뜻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마르다와는 그 다른 고백을 들려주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구인가? 이방인이었던 한 백부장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한 백부장이 자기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하지요. 예수님이 가자, 내가 가서 고쳐주마 말씀을 할 때 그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팔 장 팔 절인데요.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이 고백, 이 믿음을 정말 크게 칭찬하십니다. 장소에 제한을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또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또 우리의 판단에 제한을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찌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 백부장보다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 이 땅의 사람들을 고치시고 소원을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셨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때를 살아가십니다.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위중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기적을 행하시지 않는 그런 이야기들도 복음서를 보면 나옵니다. 많은 사람을 고치셨지만 모든 사람을 고치시지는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신 겁니다. 신통한 능력을 가지고 만나는 불쌍한 사람들, 또 애써 간구하는 사람들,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있는 모든 이들을 고치신 그런 분이 아니셨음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지난주 새벽 본문이 사무엘상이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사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법궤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죠. 그러니까 그때, 그때 그들이 생각했던 것이 무엇인가? 먼저 그들이 좀 깨달았어야 하는데 그들의 불순종과 또 그들의 모습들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음을 깨달아야 하는데 그들이 기억했던 것은 우리에게 법궤가 있었더라면. 실로에 가서 법궤를 가져옵니다. 물론 그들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법궤가 그들의 길을 인도했고 요단강을 건널 때도 법궤가 앞섰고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도 법궤가 그 길을 앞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들의 삶 그리고 순종의 자세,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서 마치 그 법궤가 무슨 신통한 능력을 가진 것처럼 자신들의 앞에 그 법궤를 세워 전투에 이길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신이며 착각입니다. 법궤가 있었더라면, 법궤만 우리에게 있다면 결국 이스라엘은 그 법궤를 앞세운 전투에서 더 크게 패하고 심지어는 그 자신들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법궤를 빼앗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내 목적과 내 욕망과 이 땅에서 갖고자 하는 이 땅의 위로, 이 땅에서 얻고자 하는 이 땅의 만족, 이 땅에서 추구하는 우리들의 모든 삶의 어떤 이야기들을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며 고백하면서도 어느 순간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어떤 필요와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그렇게 알고 또 그렇게 믿고 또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법궤가 여기에 있었더라면, 어찌 보면 신령한 고백 같고 굉장히 신실한 고백 같지만, 신앙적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 이면에 담긴 그늘을 우리는 분명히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슨 신령한 능력을 가져다가 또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싸매시고 소원을 들어주시는 요술램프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물론 연약함들을 가지고 함께 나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회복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고 아버지의 뜻을 쫓아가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순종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며 끝까지 가겠다는 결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계셨더라면, 만약 그것이 이루어졌더라면, 만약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말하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진정한 위로를 주십니다. 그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자신입니다. 계셨더라면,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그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 자, 그 말씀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다. 요한복음에서 반복되는 나는, 나는 이 이야기. 왜 이것이 위로가 될까요? 왜 이것이 참된 위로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두운 밤을 지납니다. 우리가 불행을 만날 수도 있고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이 어떤 것이든 참된 위로와 소망은 우리 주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여기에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나사로가 왜 아팠는지, 왜 죽게 됐는지를 안다고 해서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위로하고 조문하고 그것이 그 위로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이때에 그들을 찾아오신 주님이 누구신지를 안다면, 지금 그 앞에 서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분이 누구신지를 안다면, 이틀이나 더 머물다가 나타나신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안다면 그것보다 더 위로가 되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나누고 있는 요한복음의 예수님, 부활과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내 삶에 도움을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의 막힌 환경과 상황을 바꿔 주실 수 있는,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지 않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며 예배하며 또 간구하며 나아가는 그 삶의 발걸음 속에서 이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것들을 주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노력과 그 시도를 멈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순전하게 나아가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그 영원한 삶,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그 생명의 삶으로 인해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이심을, 그분이 나를 불러주시고 그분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통하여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바꿀 수 없는 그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며 오늘을 살아내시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삼위 되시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더 풍성한 기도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식만으로가 아니라 알고 있는 그 지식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인격이 되고 우리의 존재가 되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위로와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에 그것을 붙들고 우리의 오늘의 문제, 우리의 아픔, 그리고 우리의 벽과 같은 어둠과 같은 수많은 상황들을 그 주님께 맡기며 그 주님의 뜻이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결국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그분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세상의 위로와 세상의 만족에서 거기에 머물러서 거기에 붙잡고 기도하며 그것을 얻기 위해 그렇게 떼쓰며 살아가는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온전히 그것을 넘어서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위로와 그리스도의 소망을 경험하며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영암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